오늘은 메뉴 십팔 번 Beef Ravioli in Meat Sauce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영상을 너무 오랜만에 찍는데 어, 최근에 일이 많이 있었어요. 그 대학원도 다니고 있고 그 다음에 아이까지 태어나가지고 제가 일이 많아서 업로드를 그동안 못하고 있었는데 이제 새해를 맞아서 다시 해보려고요. 또 안 뜯어져. 그래서 가위를 가져왔습니다. 이렇게 안 뜯어지면은 전쟁 중에 밥 먹으려다가 시간 낭비해서 병사들이 다 죽겠죠? 자, 이렇게 내용물을 보면은 음, 또 이렇게 한 덩어리로 되어 있습니다. 한 덩어리로 되어 있고 이것도 또 포장이 되어 있어요. 이렇게 하면은 페퍼 소스, 그다음에 이건 물 받는 거, 핫팩, 스푼, beef snack이라고 있네요. 이거는 이제 육포겠지? 육포. 그 다음에 또 치즈 spread, 말랑말랑, 말랑말랑보다는 꾸덕꾸덕. 그 다음에 아 이건 그거네. 또 그 빵, 빵, 빵. 아, 그 다음에 이건 트로피컬 펀치 음료수 가루네요. 가루, 가루. 그 다음에 어 머핀인데 초콜릿 바나나 nut 머핀 이래요. 그러니까 그냥 빵이네 이것도. 어, 오랜만에 보니까 아주 그냥 전부 다 살찌는 거 투성이네. 아이고. Salt, 식후, 껌. 양치할 시간도 없어 전쟁 중에는. 물티슈.
스플렌다? 이게 그 설탕 같은 거였던가? 커피, 음, 크림, 크레마, 크림. 어? 크리머? 이게 왜 필요하지? 아, 커피에 크림, 크레마 넣는 거 그거구나. 그 다음에 이건 그냥 휴지. 아이고, 휴지도 그냥 있어요. 휴지 이렇게. 휴지. 자, 그러면은 이게 이제 메인 메뉴 같은데, 일단 제가 하나씩 다 까 보겠습니다. 일단은 저 beef 스낵 육포를 먼저. 아, 육포가 그냥 이렇게만 들어있네. 한 덩이로만. 음, 딱 봐도 막 이게 비닐 포장을 뜯었는데도 그 냄새가 뚫고 나와요. 이걸. 이것도 안 열리네. 힘이 약한 편이 아닌데 안 돼, 안 돼. 와, 이렇게 까매. 똥처럼 생겼어. 양갱. 아, 아, 냄새부터가 짜. 짜. <laughs> 냄새가 짜. 이거 냄새가 짠 건 뭐야 도대체 이거. 아, 이건 아닌 것 같아. 건강이 진짜 안 좋아지는 냄새고. 그 다음에 이건 페퍼 소스. 뭐 뻔한 거니까. 그 다음에 아까 이거는 빵이라 그랬죠? 호밀빵 같은 거. 그거 우리 칼로리 밸런스라고 그 파는 거 꼭 그거 같네. 그다음에 아까 말한 치즈 spread를 까면은 이게 설거지할 때 이 치즈 spread가 잘 설거지가 안 돼요, 이게. 그 다음에 머핀 아까 말한. 아, 이게 하나씩 설명하면서 그냥 다 까서 보여줄 걸 그랬네. 오랜만에 하니까 어색하네. 자, 머핀. 바나나 머핀. 자, 보틀 팩에다가 자, tear here to remove here. 오케이. 아, remove MRE. 찢어서 여기 보틀 팩 여기에 뭐야, 여기에 넣어요. 그치? 자, 여기 넣었으면은 이제 물을 넣으면 돼. 그럼 발열이 시작된다고. 아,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게 아닌데? 이게 좀 너무 찢어버렸다. 내가 조금만 찢어서 이렇게 접어놨었어야 되는데 너무 찢어버렸네. 조금만 찢어야 되는데. 아이, 참. 자, 물 받아오겠습니다. 이게 소리를 들으면 약간 지글지글 소리 안 들리세요? 약간 지글지글 소리가 들리는데 그게 지금 발열이 시작된 거야. 근데 이게 제가 너무 짧게 찢어버려가지고 오랜만에 찍다 보니까 지금 이걸 좀 어쩔 수 없이 해놨어요. 이걸 이렇게 딱 고정이 안 되네. 그러니까 옆에다 세워놓고 음료수를 한번 타볼게요. 이게 음료백이에요. 음료백. 여기다가 이제 아까 그 가루를 넣어야 돼. 이게 있어. 아까 이 트로피컬 펀치 가루를 넣어야 돼. 지금 여기 전쟁 중이란 말이야. 빨리 빨리 먹어야 돼. 어, 가루가 막 지금 막 이렇게 날리긴 하는데, 자, 오, 핑크색이에요. 핑크색. 냄새도 되게 달아. 되게 단 냄새가 나네요. 자, 이거를 이렇게 여기에다 털어 넣은 다음에, 이것도 되게 인위적인 그 불량식품 색깔이네. 그쵸? 그래서 하고 물을 뭐 원하는 대로 육 온즈, 팔 온즈, 십이 온즈가 있는데 물을 그냥 넣어볼게요. 물을 십이 온즈까지 넣어봤어요. 십이 온즈 좀 안되네? 십이 온즈 넣었는데 가루랑 섞이니까 좀 양이 줄었어요. 이렇게. 이렇게 해서 지퍼백을 닫은 다음에 가루를 섞어. 그래도 알갱이가 다 안 녹네. 좀 많이 있어요.
보면은 색깔이 엄청 빨개. 아, 그 문방구에서 파는 불량식품 껌, 그 백 원짜리 껌 냄새 어렸을 때 그거야, 그거. 저는 건강을 위해서 안 먹을게요. 그냥 냄새가 그래. 이거 먹으면 당뇨 오겠다.
맛은 봐야지.
에이, 그렇고, 그다음에 이게 언제까지 도대체 아직도 뜨겁네. 그다음에 이건 크리머나 한번 봐볼까요? 크레마. 아, 전부 다 가루여가지고 이게, 아, 이게 또 이렇게 뜯어도 안 나오는구나. 음, 안 되겠네. 이렇게 위에 부분만 뜯지 말고 전체적으로 가위로 잘라주세요. 그냥. 내가 전투 중이라면, 그러니까 전투 식량을 만드는 사람이라면 <coughs> 여기에 그 가위도 같이 넣어주겠어. 조그맣게 이렇게 포장을 자를 수 있는 가위. 음, 이렇게 생겼네. 이건 그냥 커피에 섞어서 하는 크림. 아, 그거 맞네. 프림. 그러니까 우리 어렸을 때 그 엄마들 원두커피에 타먹는 프림. 그거예요, 그거. 자, 그러면 이제 메인 메뉴 가져왔습니다. 메인 메뉴를 까볼게요. 아, 이거로 말고 그냥 이거로 까야겠다. 여기에 홈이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를 잡고 이렇게 뜯었어. 뜯는데 또 이렇게 뜯긴다고. 잘 안 뜯긴다고 이렇게. 또 가위를 써야 돼. 그러니까 전투식량을 만드는 사람이면 나라면 가위를 넣겠어. 자, 있지? 딱 봐도 먹기 싫죠? 이게 Beef Ravioli 라는 메뉴예요. 그거네. 냄새가 그 파스타 파스타 냄새인데, 아, 이게 뭐 어떻게 메뉴들이 다 냄새가 똑같냐? 그 전에 있던 메인 메뉴들도 다 약간 구성만 조금 다르고 똑같아요. 자, 이게 이제 메뉴 십팔 번, MRE 십팔 번의 이제 메뉴 구성이고, 어, 여기에도 이 페퍼 소스 뿌려서 딱 먹으면 될 것 같은데, 저는 이번 건 안 먹을게요. 이거 건강을 위해서 이건 아닌 것 같아요.
드세요.
이렇게 해서 이것도 pepper 소스도 딱 뿌려가지고 먹으면 될 것 같은데, 자, 이게 MRE 십팔 번입니다. 리뷰는 <laughs> 이 정도로 하고 건강을 위해서 아 이건 안 먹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어우, pepper 소스 엄청 맵네.